저를 전지전능한 하늘에 살게 해서 감사합니다. 중력을 작용시켜 제가 안정되게 땅에 발을 붙이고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제가 있는 공간을 꽉 채운 미립자가 저의 몸과 마음을 속속들이 낱낱이 다 알아서 참 감사합니다. 제가 언제 어느 공간에 있어도 거기서 늘 최선의 상태로 보호받게 해서 감사합니다. 제가 의식하지 못해도 저의 DNA와 미립자가 상호작용해서 늘 최선이 되게 해서 감사합니다. 때로는 제가 아주 위험한 경우에 처해도 기적적으로 모면하도록 미립자가 저의 몸을 깨워서 저도 모르는 찰나에 살려주셔서 말할 수 없이 감사합니다. 그러기 위해 공기 분자들은 100만 분의 1초에 50회 이상 서로 충돌하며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저는 그 공간 환경을 알 수도 구성하는 미립자들의 상호 결합이나 움직이는 힘과 궤적을 계산할 수도 없고 어떤 환경이 제게 최선인지도 모르지만 공간의 미립자가 알아서 계산하고 작용해 저를 보호해서 감사합니다. 제게 공간과 하늘의 선의와 능력을 알게 하고 또 믿고 안정되게 살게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번 4.15 총선에서도 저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 절대 공정이 이루어지게 하셔서 한없이 감사합니다.